오늘은 거룩한 부활주일입니다. 우리가 지난 몇 주간 사순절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난을 묵상하며 지냈는데, 이제 오늘 우리는 마음껏 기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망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안겨주신 복된 날을 우리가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서로에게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말씀은 2000년 전 오늘 있었던 사건에 대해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육체는 무덤에 계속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이미 몇 번 예고하셨던 대로 예수님께서는 죽음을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몇몇 여인들이 안식 후 첫날, 이 부활주일날 예수님의 무덤에 향품을 가지고 장례를 치르러 예수님의 몸에 시신 처리를 하러 찾아갔지만 비어있는 무덤만 발견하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 이후에 무엇을 하셨을까요? 몇몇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처음에는 소수의 사람들 만나셨고, 또 승천하시기 전에 약 40여일간 이 땅에 머무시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을 만나셨을까요? 또 그들과 어떤 대화를 나누셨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그 사람들의 삶은 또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오늘 우리가 그와 같은 질문들을 가지고서 이제 말씀의 깊은 데로 나아가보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을 만났던 세 종류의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는 어떤 여인인지 알고 계십니까? 우리 전해지기로는 예수님께서 한 바리새인의 집에서 음식을 잡수실 때 조용히 들어와서 자기가 소중히 간직해왔던 향유를 깨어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아드렸던 여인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것은 우리가 그렇게 착각하기 쉬운데, 복음서의 기록들을 살펴보면 꼭 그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라는 기록은 없습니다. 오히려 오늘 본문에서 이 막달라 마리아가 어떤 여인인지 보다 직접적으로 설명을 하는데, 그 여인은 이전에 일곱 귀신 들렸던 여인이었습니다. 귀신 하나 들린 것도 감당하기 어려운데 일곱 귀신이 들려서 고통받았던 여인. 그러나 언젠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서 그 안에 들어있던 귀신이 다 나가고 온전케 되는 완전한 회복을 경험했던 그런 여인입니다.
아마도 그날 이후로 이 여인은 예수님을 열심히 따라다니며 예수님의 말씀을 청해 듣고 또 자기의 재산으로 예수님의 사역을 돕고 그리고 끝끝내 예수님께서 달리셨던 그 십자가 아래에서 예수님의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며 오열했던 그런 여인이었을 겁니다. 내 생명을 구원해 주신 주님, 어느 누구도 귀신 하나도 감당치 못하는데 일곱이나 되는 귀신을 쫓아내 주셔서 나를 다시 살게 해주신 주님, 그 주님의 뒤를 따라다녔기에 이 여인은 분명 예수님께서 어떻게 십자가 고난을 당하실지, 또 그가 어떻게 죽음을 경험할지, 그리고 거기서 끝이 아니라 어떻게 부활하실지를 이미 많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막달라 마리아 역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새벽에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다가 비어있는 무덤을 발견하고 또 천사가 전해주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을 때 두려워 떨며 그 자리에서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만큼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믿기 힘든, 참으로 믿기 힘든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막달라 마리아와 함께했던 몇몇 여인들이 있습니다. 그 여인들이 모여서 무덤에 갇히신 예수님의 시신의 발을 향품을 준비해서 함께 찾아갔죠. 그들이 정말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그 예고의 말씀을 믿었다면 장례용품을 준비해 갈 필요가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기를 희망하며 기대하며 기뻐하는 마음으로 나아갔어야 하는데 그들은 슬퍼하며 장례용품을 준비해 갔었죠. 그만큼 예수님의 부활, 이 초대교회 예수님의 사역을 직접적으로 도왔던 여인들도 믿지 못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예수님께서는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이 마리아가 느끼는 커다란 슬픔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마리아야, 슬퍼하지 말아라. 내가 약속했던 대로 다시 살아났단다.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그 말씀을 들었으나 믿지 못했던 마리아. 그러나 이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나니 그 마음이 새롭게 됩니다. 이제는 믿어집니다. 그래서 마리아는 어떻게 했는지 아십니까? 즉시로 자리에서 일어나 자기와 함께했던 여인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전하고 또 다른 제자들에게도 찾아가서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이리저리 사방팔방 열심히 뛰어다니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두 번째로 만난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12절에 보니까 시골로 내려가던 제자들에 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마도 이들이 갔던 그 시골은 엠마오였던 것 같습니다. 사실 이들에 대한 이야기는 누가복음 24장에 좀 더 자세하게 나오는데 그 장을 찾아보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 두 사람이 낙심해서 아마도 자기들의 고향인 이 엠마오로 모든 것을 포기하고 돌아가는 겁니다. 예루살렘에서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왕이 되실 줄 알았는데 허무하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무덤에 안치되는 것까지 보고서 이제는 모든 것이 끝났구나 허탈해하며 터덜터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자신들의 고향으로, 이제는 우리가 고향으로 돌아가서 원래 하던 일이나 하자 하고 돌아갔을 겁니다. 그들이 얼마나 상심했던지 그들의 고향길에 예수님께서 동행하시는데 이들은 그분이 예수님인 줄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상식적으로 이들이 그렇게 쫓아다녔던 예수님인데 어떻게 알아보지 못했을까? 물론 성경이 그들이 알아보지 못한 이유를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추측해 볼 수밖에 없겠습니다만, 몇 가지 이유를 추측해 보자면, 첫 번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의 모습이 이전과는 보다 영광스러워졌기 때문에 그랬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고, 또 두 번째는 이들이 정말로 예수님 죽으셨다, 다시 살아나실 리 없다라는 이 부활에 대한 믿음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함께 동행하는 이 사람, 가만히 보니 예수님과 좀 닮은 듯 하지만 아닐 거야 라고 애써 부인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동행하시던 예수님께서 이보시오, 당신들 두 사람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합니까? 했을 때 이 제자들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하며 슬퍼하며 잠깐 물러서는 장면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두 제자의 모습을 보고 결국 크게 혼을 내셨습니다. 우리 이에 대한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25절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예수님 이들을 뭐라고 혼내셨습니까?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아.
내가 숱하게 이야기를 했지 않느냐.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도 이야기를 했고 얼마 만에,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너희는 부활할 날을 기대하며 기다려야 하는데 너희 지금 어딜 가고 있니? 마음에 의심하며 더디 믿으며 고향으로 가고 있니? 이 어리석은 녀석들아라며 혼을 내시는 거죠. 그러면서 자기에 관한 이야기를 자세히 풀어주시는데 그 이야기를 한마디 한마디 듣다 보니까 이 두 제자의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이들의 증언을 보니까 그 말씀을 들을 때, 그 풀어주시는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지 아니하더냐라고 이야기를 해요. 냉담해져 버린 마음, 모든 것이 닫혀버리고 앞날에 대한 기대와 소망 하나 없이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났다라며 포기함, 고향으로 내려가던 그들의 마음 차갑게 식어버렸을 텐데 그 마음이 다시금 뜨거워지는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니까 그 마음이 다시금 살아나는 거예요. 그 믿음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발걸음을 돌립니다. 그들이 떠나왔던 예루살렘을 향해서요. 다시 돌아가고 싶지 않았을 예루살렘, 모든 것이 끝났다 생각했던 그 성읍으로 돌아가서 이 두 제자는 목소리를 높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말입니다. 이전에 함께 사역했던 제자들을 만나서 우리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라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만나셨던 세 번째 사람들은 누구였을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직접 택하셨던 11 제자들입니다. 이들은 보다 예수님의 말씀을 깊이 새기고 또 그 말씀을 진실로 믿어야 하는 이들이었습니다. 왜냐? 그들은 정말 예수님의 기적의 현장에 함께했기 때문이죠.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길 권세가 있다라는 것, 이들은 이미 경험했습니다. 언제요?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빠였던 나사로가 죽었을 때, 죽은 지 3일이나 되어서 이미 시체 썩는 냄새가 나기 시작한 그 현장에 이 제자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예수님, 나사로가 이미 죽은 지 3일이나 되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저 사람이 아끼던 나사로는 살릴 수 없었던가? 예수님께서 그 모든 소리를 잠잠케 하시고 나사로야 일어나라라고 외치셨죠. 그때 나사로는 수족이 배로 동동 묶여 있었는데 다시 살아납니다. 일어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서지요.
죽음을 이기시는 그 역사의 현장에 이 제자들은 이미 있었습니다. 나사로만이 아닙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살리셨고 나인성 과부의 아들도 살리셨습니다. 한 번도 대단한 기적이거늘 예수님의 11 제자는, 원래 가룟 유다까지 12 제자지만 이 11 제자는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길 권세가 있다는 것을 세 번이나 눈으로 목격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 이후에 그들에게는 냉담한 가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연약한 믿음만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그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말씀에 보니까 그들은 함께 모여서 식사를 하고 있었어요. 예수님 부활하신 그날에 그들이 예수님 맞이할 준비를 하지 않고 모여서 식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식사 장면 한번 상상해 봅시다. 어땠을까요? 많은 음식들이 있었을까요? 웃으며 즐기며 화기애애했을까요? 아닐 겁니다. 아마도 침묵, 불안한 대화 많이 오고 갔을 겁니다. 우리가 3년 동안 열심히 쫓아다녔는데 심지어 우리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면 왕이 되실 테니 누가 예수님 왼편에 오른편에 앉을까 서로 싸우기까지 했는데 예수님 죽으셨다. 이제 우리 어떡하지? 이제 우리 뭐하며 살지? 그렇게 앞날에 대한 두려움에 대화를 나누지 않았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 입장에서 정말로 한심한 제자들의 모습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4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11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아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 막 화를 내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제자들의 어리석음은 앞에 말했던 막달라 마리아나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보다 더했기 때문이죠. 이들은 예수님의 역사의 현장에, 그 귀한 죽음을 이기는 현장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부활을 믿지 않았을 뿐더러 막달라 마리아가 또 엠마오로 가다가 돌아온 두 제자가 여러분 11 사도들이여 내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라며 부활하신 예수님에 대한 증거를 들었음에도 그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이 11 제자들을 호통을 치는 거예요. 너희가 어떻게 내 말도 믿지 않고 또 부활한 나를 만났다고 하는 이들의 증언도 믿지 않느냐. 이 믿음 없는 자들아, 이 마음이 완악한 자들아, 이 바보들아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12제자, 11제자는 그들의 삶을 바꿉니다.
아무것도 남지 않았다. 불안한 미래다. 우리 이제 어떡하나. 침묵 속에 불안한 대화를 나누던 이 제자들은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예루살렘 성 내에서, 유다 온 땅에서, 사마리아를 넘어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러 달리기 시작합니다. 정확히는 예수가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소식이죠. 그 소식을 전하며 자신들의 평생을 바쳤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막달라 마리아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와 예수님의 11 제자들, 오늘 본문에서 나타나는 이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여러분 아십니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들은 이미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들었다. 부활하실 것을 예고하시는 것을 들었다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그 소식을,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 여기까지는 그들의 부정적인 공통점이겠는데, 마지막 세 번째는 긍정적인 공통점이에요. 뭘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복음의 소식을 전하려 땅끝까지 달려갔다는 겁니다. 온 땅으로 다니며 부활의 소식을 증거했다는 겁니다. 이들의 모습을 볼 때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도 이들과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이들이 열심히 복음을 전하러 다닌 덕분에, 이들이 땅끝까지 예수의 부활을 증거했던 그 이유 덕분에 오늘 이곳에 이 머나먼 동쪽 땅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들을 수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그들과 같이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소식을 들었습니다. 첫 번째 공통점입니다. 두 번째, 우리는 그 부활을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정말 대답해 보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 부활하셨다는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왜 그들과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지 않는 것입니까? 만약 우리가 이들의 세 가지 공통점 중에 첫 번째와 두 번째를 지나고 아직 세 번째까지 나아가지 못한 단계에 머무르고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을 진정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증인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부활의 증거를 땅끝까지 전하는 것, 언뜻 보면 대단한 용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또 많은 돈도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우리 할 수 있는 것부터 해봅시다. 가까이는 오늘 이 하루 동안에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고 모여있는 우리끼리 먼저 이 부활에 대한 소식을 전해봅시다. 옆에 사람에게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더 인사해 봅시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진실로 이와 같은 이 아름답고 복된 소식을 여러분 주변에게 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복음을 전할 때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하고 계실까요? 가만히 계실까요? 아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놀라운 권세를 주시는데 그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 오늘 본문에 함께 나타납니다. 우리 함께 오늘 본문 17절과 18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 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가 나아가서 복음을 전할 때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받으려니와 우리가 전하는 그 복음의 소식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그들의 상급을 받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들이 믿든지 안 믿든지 두려워하지 말고 신경 쓰지 말고 오늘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복된 소식을 전하기만 하면 돼요. 이것은 우리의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우리의 사명이며 우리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이 우리의 기도 제목 증인으로 살기예요. 우리가 증인으로 살 수 있도록 힘 달라고 도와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기도할 때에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과 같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하다면 놀라운 은사, 놀라운 권세도 허락하시는데 그 은사와 권세는 이런 거예요. 표적이 따른다 그랬어요. 귀신을 쫓아낸다. 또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시든지 해를 받지 않는다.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그 사람이 낫는다. 필요하다면 우리의 인간적인 한계를 뛰어넘는 하나님 베푸신 놀라운 은혜가, 놀라운 권능이 우리를 통해서도 발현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허무맹랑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늘날 우리 세대도 얼마든지 나타날 수 있는 권능이에요. 저 인천에서 목회를 하시던 어떤 목사님, 선교지에 나가면 정말로 끊임없는 역사가 일어난대요. 지금은 은퇴하신 목사님이신데 그분은 그래서 날마다 선교를 나가고 싶다고 하셨어요. 손을 얹으니까 귀신이 쫓겨나는 것을 눈으로 보시고, 손을 얹으니까 아픈 사람들이 회복되고 곧 낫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시대에도 이와 같은 권능은, 이와 같은 은사는 우리를 통해서 이어져 갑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하다면 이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하나님께서 필요하다고 여기신다면 우리에게 이보다 더 큰 권세도 허락하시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그 놀라운 역사의 주인공이 되시려면 우리가 증인으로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 증인으로서 살기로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날마다 기도하셔야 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런 권능이 나타납니까? 우리가 기도하지 않는데, 우리가 이렇게 살기로 결단하지 않는데 어떻게 예수의 부활의 소식이 땅끝까지 전해진단 말입니까? 우리 주님 우리에게 원하세요. 그래서 너희는 전하라라고 오늘 말씀에 분명히 이야기하셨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정말 부활의 소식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 복된 소식의 기쁨을 누리는 사람들이라면, 오늘 본문 말씀에 나왔던 막달라 마리아처럼, 엠마오로 가다가 돌아왔던 두 제자처럼, 예수님의 11 제자처럼 우리 여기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일어나서 믿지 않는 내 가족들에게 전해야 돼요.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믿고, 오늘 여러분들 가족 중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면 이렇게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엄마, 아빠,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안 믿겨지실지라도 그냥 제가 믿는 하나님 오늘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냥 조용히 한마디 한번 던져보세요. 어쩌면은 무슨 소리야, 왜 이래, 부정적인 반응이 나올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여러분, 그 부정적인 반응이 두려워서 우리가 내뱉지조차 않는다면, 전하지 않는다면, 혹여나 오늘 우리의 이 말을 듣고 변화되실 수도 있는 우리 부모님이, 내 동생이, 내 친구들이 변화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 잠깐의 부정적인 반응보다 정말로 우리가 한 번 내뱉는 그 한마디 증거의 말로 그들의 가슴이 뜨거워질 수 있는데, 그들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는데 우리가 내뱉지 않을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진실로 오늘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받아들여 막달라 마리아처럼, 두 제자처럼, 아니 11 제자처럼 우리도 땅끝까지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안에 넘치고 넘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자부하며 자처하며 오늘 이 자리에 모여 있건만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돌아보니 부활의 소식에 대해서 온전히 기뻐하지도 않고 또 그 소식을 온전히 믿지도 못하는 모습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한 믿음을 용서해 주시고 오늘 말씀에서와 같이 우리도 그 부활의 소식으로 우리 가슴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평생을 들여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가는 곳곳에서, 우리가 밟는 모든 땅에서 하나님 높이는 찬양의 소리가 커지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몸된 교회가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진정 부활의 증인으로 살기로 결단하오니 우리에게 필요한 은사도 또 우리에게 필요한 돕는 손길도 한량없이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야 아버지 하나님, 진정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 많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